남편 피값으로 제공해준 빅맥 먹으러 왔어요. 남편 피 팔아 먹는 햄버거 꿀맛. 여긴 어디? 바로 mcdonalds. 여러분, 헌혈하면 햄버거 쿠폰 주는 거 아시죠? 저 오늘 두 번째로 남편이 헌혈하고 나서 기프트콘 받은 걸로 먹으러 왔습니다. 아들 기다리면서. 먹어보도록 할게요. 나오면 햄버거는 빅맥.
왜 우리는 돈 안 주냐고. 니? 공부를 열심히 해. 학교에서 장학금을 받아.
이거 뭐야?
그건 맞긴 해. 장학금 학교 장학금 받아.
이거 한 적도 없는데
아, 받은 거야.
아, 그래? 나 한 적 없는데.
너 나 게임하라고 넥슨에 가입된 적 있는지 싹 다 모아가지고 그냥 보내려.
그래? 그러니까 애플 사는 거 너도 받았어?
어? 난 게임 개척하고 나서 알아. 받은 거.
나 사는 건 한 적 없거든? 근데 있더라?
진짜?
다 주는 거야?
그냥 받으려고.
다 주는 거야?
들어오라고 게임 돈 받아.
별로
맞긴 해.
남편 피값에 햄버거는 더 맛있어.
10만 원 줘야 돼.
야, 근데 강원대 국어랑 영어 왜 이렇게
남편 피값으로 제공해준 빅맥 먹으러 왔어요. 남편 피 팔아 먹는 햄버거 꿀맛. 여긴 어디? 바로 mcdonalds. 여러분, 헌혈하면 햄버거 쿠폰 주는 거 아시죠? 저 오늘 두 번째로 남편이 헌혈하고 나서 기프트콘 받은 걸로 먹으러 왔습니다. 아들 기다리면서. 먹어보도록 할게요. 나오면 햄버거는 빅맥.
왜 우리는 돈 안 주냐고.
니? 공부를 열심히 해. 학교에서 장학금을 받아.
그건 맞긴 해. 장학금 학교 장학금 받아.
이거 한 적도 없는데
아, 받은 거야.
아, 그래? 나 한 적 없는데.
너 나 게임하라고 넥슨에 가입된 적 있는지 싹 다 모아가지고 그냥 보내려.
그래? 그러니까 애플 사는 거
너도 봤지?
누구?
어? 난 게임 등록하고 나서 알아. 받은 거.
근데
진짜?
다 주는 거야?
그냥 받으려고. 들어오라고 게임 처음
별로
안
남편 피값에 햄버거는 더 맛있어.
10만 원 빌려야 돼.
아, 근데 강원대 국어랑 영어 왜 이렇게
지금 여기 난리가 났어요. 지금 제가 지금 아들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거든요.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지금 여기가 은행 사거리거든요. 중계도. 아주 여기 지금 쌩 난리가 났습니다. 지금 양방향 원래 도로인데 어떤 운전 못하는 <laughs> 김 여사님이 지금 나오셔가지고 아주 지금 아우 진짜 운전도 못하면서 저렇게 큰 차를 갖고 다녀. 그냥 작은 차 갖고 다니지. 답답하다 정말. 근데 지금 앉아있는데 불편해 죽겠어요. 저는 원래 될 수 있는 곳에 주차를 했거든요. 근데 불구하고 지금 너무 불편해요 지금. 어우, 차 저렇게 막혔었어. 보여줄까요 지금? 이제 차 막 이제 지금 빠져나가고 있는 중이에요. 이렇게 차들이. 저 보이시죠? 회색 차인지 저 차가 지금 저렇게 서 있다가 이봐 이봐 지금 차. 아, 어떻게 뒤에 빵빵하고 난리 났었어요. 진짜 운전 못하면 작은 차 갖고 다니고 운전 못하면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좀 알아서 합시다 우리. 이래서 아줌마도 욕먹는 거거든요. 운전을 왜 저렇게 저따구로 하냐. 집에서 뭐지? 냄비 뚜껑이나 잡아라. 맞나 냄비 뚜껑 이런 말 하거든요. 왜 이래 진짜. 어떡할 거야. 왜들 이렇게. 어머 어떡해. 진짜 미치겠다. 완전히 내가 민망해. 그나저나 우리 아들은 왜 안 나와? 아우 쌍놈 새끼. 아우 정말 미쳐버리겠네. 우리 아들 나와야 하는데. 아우 정말 제로하다. 오늘 저 밤에 동대문 안 나가도 돼갖고 집에서 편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쌍놈 새끼가 안 나오나? 아도스. 어우 피곤해. 김여사 피곤하다. 박여사. 아유 안녕 여러분. 아들에게 전화를 한번 해봐야겠어요. 여러분 good night. Bye bye.